바울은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먼저 칭의의 복음을 우리가 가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신다. 그러한 믿음에 또 이르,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의의 복음이 이제 십이 장 이후로부터는 어, 그러므로 형제들아 라고 시작한 이 바울의 권면들, 특별히 이 복음이 어, 삶 가운데서 어떻게 나타나지는지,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 우리의 삶을 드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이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의 어떤 생각의 차이와 또 관점의 차이로 인한 또 적지 않은 그런 갈등과 분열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를 바울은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삶의 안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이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 안에서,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서로에게 사랑 외에는 빚, 사랑의 빚 외에는 서로 지지 말라. 바로 사랑하는 것이 모든 율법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것은 이 성도들 사이에서 특별히 이 먹고 마시는 문제들, 또 그 당시 어떤 특정 절기들을 지키는 문제로 인하여 그들 사이에 적지 않은 갈등과 분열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고기를 먹는 문제가 얼마나 심각했냐면 이 바울이 로마서 십사 장 전체를 할애할 만큼 그 당시에는 좀 이게 논란의 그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비록 성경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어떤 죄다라고 단정짓지는 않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양심 또 생각으로 인하여 우리가 서로에게 시험을 줄 수 있고 또 이것들이 갈등을 일으킬 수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제 본문이었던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조금 더 이게 소극적으로 서로를 비판하지 말고 서로를 용납하라라고 권면하였다라면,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보게 될 이 십삼 절부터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 성도들 안에 이런 연합 또 사랑을 지키는 것이 어떠한 것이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바울은 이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는 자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은 선하기 때문에 내가 먹는 것에 대해서 거리낌이 없는 그러한 믿음과 또 자유를 가진 자들에게 그렇지 못한 소위 말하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지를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아마 저와 여러분들은 그래도 이렇게 새벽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사는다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떤 자유를 우리가 알고 또 어느 정도 성숙한 그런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성숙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인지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기를 원하십니다. 십삼 절 보시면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이 십삼 절의 시작을 그런즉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바로 그 전에 있던 내용들을 통해서 특별히 이 십일 절, 십이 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개개인을 심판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판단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는 더 나아가 우리가 비판하고 판단하지 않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 스스로 절제를 통해서 무엇이든지 이 먹을 수 있지만 절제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두지 말라라고 바울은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부딪힐 것, 또 거칠 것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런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걸려 넘어지거나 또 더 나아가 그들이 죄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유혹을 저들에게 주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저들에게 시험에 들지 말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주의하라, 즉 이것을 결심하고 뜻을 정해서 지키라라고 반복해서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바울은 다시 한번 그의 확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바울은 분명 우리가 무엇이든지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고 또 먹는 것에서는 스스로 속된 것이 없다라고 그가 확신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지금 이 당시에 논란의 대상이 되었던 그 고기, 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에 대해서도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팔 장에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상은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다라고, 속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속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여기고 마음의 양심에 가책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되려 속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어떤 생각과 또 어떤 그, 그가 자, 그동안 다녀왔던 어떤 배경, 특별히 이 당시에는 이 초대교회는 아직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의 어떤 그런 차이와 또 관점의 다른 부분들, 어떤 문화적인 배경이 다르고 생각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들의 양심에 막, 양심에 따라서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물론 모든 것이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죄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만 그렇지 아니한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스스로의 그런 양심에 맡겨서 이것이 옳지, 옳은가 옳지 않은가를 판단하되, 만약에 그것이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옳지 않다, 옳지 않을 수 있다라고 지금 바울이 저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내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결국 우리가 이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무엇이든지 먹을 수 있지만 그 음식으로 말미암아 만약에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바울은 이것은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 사랑의 빚 외에는 서로 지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만약에 음식 때문에 다른 성도들로 하여금 형제로 하여금 마음에 근심케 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저들을 망하게 할 수 있다라고까지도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상기시켜주는 것은 이 주님 안에 있는 모든 형제들은 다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피값 주고 사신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그런 희생적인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음을 우리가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음식적인 문제들, 그것으로 인하여 저들을 근심하게 하거나 또 더 나아가서 저들을 망하게 하거나, 여기서 이 망하게 한다라는 뜻이 무엇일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요. 어, 만약에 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어, 믿음이 가, 믿음에 좀 어떤 자유가 있고 또 그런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의 그런 행위를 통해서 저들도 그것을 따라 했다면, 비록 그들의 양심에 꺼리낌이 있었지만 또 하나님 앞에 어, 나름대로의 그런 생각들이 있었지만 그런 저들의 행동을 통해서 그것을 따라하고 또 그것을 같이 했다, 했다라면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떳떳지 못한 그런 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들에게 어떤 죄의 유혹에 빠질 수 있는 그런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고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결국 저들을 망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그러니까 먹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만약에 그거 먹는 것에 있어서 양심의 꺼리낌이 있고 또 의심이 있어서 이 의심이 있는 가운데 그것을 먹었다면은 그것이 오히려 저들에겐 죄가 되기 때문에 어, 바울은 어, 먹는 행위로 말미암아서 저들에게 근심과 저들을 망할 수, 망하게 할 수 있다. 그래서 본문 이십일 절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비록 고기를 먹을 수 있고 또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있지만 그것 때문에 다른 형제로 하여금 근심하게 되고 또 죄의 유혹을 주게 된다면 그것을 절제하는 것이 오히려 당연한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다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는 마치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말한 것과 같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어, 남의 유익을 구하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자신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생각하고 또 믿음의 그런 어떤 정도에 따라서 상대방을 먼저 배려할 줄 아는, 그리하여서 내 자신은 스스로가 어떤 절제된 그런 삶을 통해서 어, 저들을 도울 수 있다면, 저들을 죄에 빠지는 것에서 어, 우리가 막을 수 있다면 어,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이 음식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될 때 아마 이 한국교회에서는 이제 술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어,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이 보수적인 장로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이 술과 담배에 있어서는 굉장히 보수적인 입장을 아, 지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 청년부 때 아, 우리 담당 교육자께서 이게 술과 담배는 거의 죄라고 저희들이 가르쳤기 때문에 이 술과 담배에 대해서는 좀 제가 이렇게 강하게 생각을 하고, 아, 또 솔직히 이게 술과 담배를 하는 아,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정죄를 했던 아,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에 와서 조금 그것에 대한 좀 생각이 좀 많이 이렇게 열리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우리 교회에 와서 좀 술에 대한 생각을 많이 좀 아, 이렇게 더 좀 열게 되었는데, 뭐 포도주 한 잔, 두 잔 정도는 괜찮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이제 좀 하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성경에서는 술을 마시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죄라라고, 죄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고 예수님도 제자들과 포도주를 어, 나눠 마셨기 때문에 괜찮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이제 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 따르면은 이제 더 이상, 더, 오히려 더 이제 술을 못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목사가 이게 술을 마심을 통해서 만약에 다른 성도들로 하여금 거리낌이 되게 한다라면 그것은 마땅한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 저랑 아내랑 단둘이 술을 마실 수는 있겠죠. 어, 아마 그렇게 그럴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아, 하지만 아, 먼저 이 다른 성도들을 생각해서 만약에 성도들 앞에서 술을 마시는 것이 어느 성도에게 시험거리가 된다면, 또 더 나아가 어, 어느 성도들에게 죄의 유혹이, 유혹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목사님이 포도주를 집에서 마신다라고 고백을 하면 어느 성도들 가운데 어 나도 마셔도 되겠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면서 그것이 더 나아가서, 여러분 아시지만 이 술이라는 것이 물론 한두 잔으로 절제하면 참 괜찮지만 절제하지 못한 술은 분명히 어떤 인간을 또 파멸로 이르게 되는 그런 기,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러한 모든 것들을 봤을 때 아, 그냥 하지 않는 것이 아, 성도들의 유익을 위해서 또 성도들을 거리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 좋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먼저 나보다는, 나의 유익보다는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또 존중하고 배려하는 가운데 우리는 이러한 것들이 아름답게 또 교회 가운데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러한 배려와 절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여기서 선한 것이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우리가 자유롭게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는 먹는 문제에 대해서, 마시는 문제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들을 먹고 마시는 우리에게 자유가 있고 또 이것이 좋은 것이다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비방을 받지 말게 하라. 여기서 비방이라는 것은 먼저 어떤 믿음이 연약한 자들, 또 이런 것들이 양심의 꺼리낌을 받는 자들로부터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라고 하는 것도 포함되지만 더 나아가서는 어떤 세상으로부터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라는 그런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즉 세상이 교회를 바라봤을 때 이러한 어떤 좋은 것들, 이러한 가한 것들을 통해서 서로 분열되고 서로 비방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교회에 비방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이 지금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십칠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우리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많이 묵상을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여기서 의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과 또 복음을 인하여 우리가 회복되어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그, 그리고 그 안에서 주어지는 참된 평화, 그리고 참된 기쁨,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바울이 왜 이 말씀을 지금 이 문맥 가운데 넣었느냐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이 초대교회의 그 먹고 마시는 문제들, 그리고 저들이 이렇게 서로 논쟁거리가 되고 서로 비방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는 이 모든 것들은 결국은 비본질적인 이야기들을 지금 저들은 비본질적인 것 때문에 저들이 지금 서로 갈등하고 서로 비방하고 있는 것을 바울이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은 진짜 본질은, 결국은 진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교회는 바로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기 때문에 우리 바로 그 앞전인 십육 절에 세상으로부터 비방을 받지 말게 하라라는 그 의미는 세상이 우리의 그런 어떤 갈등과 논쟁과 그런 분열 때문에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저들이 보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것으로 인하여 저들에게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못 보도록 하기에는 안 된다.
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참 중요한 도전인 것 같습니다. 과연, 과연 세상이 교회를 바라볼 때 교회를 어떠한 모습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십칠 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정말 세상이 교회를 바라볼 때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하나님과의 그 올바른 관계의, 그리고 그 의를 통한 진정한 평화와 화평과 진정한 기쁨으로 충만한 곳이 교회임을 저들이 바라보고 있는지, 아니면 교회가 맨날 싸우고 맨날 분열되고 맨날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어, 세상을, 세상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도 그런 비방거리가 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좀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즘에 코로나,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교회들이 지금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얼마 전 뉴스를 보니까 한국도 어느 정도 좀 대면 예배로 갔다가 다시 이제 비대면 예배로 지금 전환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확진자들이 갑자기 늘어남에 따라서요. 그런데 이제 한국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이러한 어떤 정부의 그런 어, 권고사항을 너무 이렇게 종교 탄압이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정부의 권고사항을 듣지 아니하고 이렇게 대면 예배로 드리는 그런 교회들, 또 그로 인하여 교회 안에서 좀 확진자들이 늘어나는 그런 뉴스들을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아, 이것을 통해서 한 가지 생각해 보게 될 것은 분명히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예배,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은 우리에게도 선한 것입니다. 아, 언젠가는 이 코로나 문제가 해결되면 우리가 다 같이 교회에 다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을 우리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 이 예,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그 자체와 또 예배를 어디서 어떻게 드리는 것은 어떤 본질과 비본질적인 문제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짜 본질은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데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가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지만, 아, 우리가 교회에서가 아닌 각자 처소에서 지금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는 그 예배, 바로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그 예배, 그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받고 새 힘을 얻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예배, 그 예배가 우리가 본질이지 어디에서 모여서 어떻게 드리는 것은 사실 비본질적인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좋은 것으로 인하여 만약에 세상으로부터 비방을 받는다면 그것은 옳지 않다라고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세상은, 어, 특히 언론들은 어, 어떤 사건에 대해서 많이 또 과장도 하고 왜곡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교회가 조금 어떠한 일이 생기면 그것을 많이 뉴스거리로 만드는 것은 또 어떻게 보면 또 그건 또 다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 이러한 일들로 통해서 만약에 전도의 문이 막히고 교회의 문이 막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진정한 의와 평강과 기쁨을 저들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한다면 그것은 또한 우리의 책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팔 절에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배려하고 또 생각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그것을 인하여 우리가 어느 정도 절제하는 그런 삶들은 결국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더 나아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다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렇게 절제하고 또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거치지 않게 하는 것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나아가 힘써서 화평을 이루고 서로 간에 덕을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십구 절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이제 이 사 장의 전체의 본문의 말씀들을 이제 결론적으로 바울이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우리가 정말 우선순위를 두어야 될 것은 화평을 이루는 일, 그리고 서로를 세워나가는 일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어떤 이 음식의 문제, 또 먹고 마시는 문제, 절기의 문제 때문에 서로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또 서로 비판하고 비반하고 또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이 비본질적인 문제를 놓고 우리가 씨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본질적인 부분들, 또 화평을 이루는 부분들, 그리고 서로 세우는 일에 우리가 힘써서 행해야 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십 절 보시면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뜨리지 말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비본질적인 것들이 되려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무너뜨릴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사업이란 건 무엇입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을 주님 앞에 인도하며 구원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음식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떤 자기의 유익만 구하는 그런 이기적인 그런 생각과 태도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그런 사업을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먹을 수 있지만, 마실 수 있지만 먹지 아니하고 마시지 아니하고 어떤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꺼리끼게 하는 일이 바로 아름답다라고 이십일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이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바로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었던 것들, 그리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내가 믿고 또 양심에 생각하는, 양심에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그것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런 개인적인 관계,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 성도들 간의 어떤 관계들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그 믿음, 믿음을 가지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 마지막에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유익하지 않다라는 이 바울의 이야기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하나님이 주어, 주어 주신 그런 좋은 것들이 우리에게 누릴 수 있는 그런 자유와 또 권리가 있지만, 그것이 만약에 다른 형제들로 하여금 실족케 한다면, 또 다른 형제들로 하여금 자매들로 하여금 죄의 유혹에 빠질 수 있게 한다면 우리는 마땅히 그것을 절제할 줄 않는 그런 믿음의 성숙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결국 바로 이러한 모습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모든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서 오셔서 십자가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헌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서로를 생각하고 서로를 위하고 배려하고 존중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